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좋았어.
어떻게 하신 거예요? 대단해요. 수류탄 투척.
수류탄
반칙 피삼십.
도망쳐봐. 어시스트.
나이스 피삼십 다운.
수류탄 투척. 조심하세요. 나쁘지 않아. 솔직히 지금 놀랐어.
너를 제일 먼저 찾아낼 거야. 퍼스트 킬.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제가 본 사람들 중에 최고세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비키세요. 수류탄 투척. 날 화나게 한 벌이다. 나쁘지 않아. 솔직히 지금 놀랐어. 좋아. 도움이 되는 인간은 오랜만이네. 기다려요. 사나 아직 도착 못했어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날 화나게 한 벌이다. 수류탄 투척. 비키세요. 나쁘지 않아. 솔직히 지금 놀랐어.
나 A 볼게 형들.
비지옥에서 승리를 만들어보자고.
로비 다운.
알겠다.
알겠다. 네 말을 따라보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신을 화나게 한 벌이다. 가라. 모두 휩쓸어버려. 고요한 바다는 무한한 힘을 품고 있지. 신을 화나게 한 벌이다.
B 지역에서 승리를 만들어보자고.
이 밀자.
가라.
B 지역에서 승리를 만들어보자고. 네가 앞장서겠나요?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B롱 스나 봐줘. 나이스.
A에서 만날 사람 선아가 기다릴게요.
A 뚫었나?
어, A 들었어.
A 갈게.
수류탄 투척!
아이고, 철다리미!
날 화나게 한 벌이다.
철다리미, 철다리미. 언더스나.
철다리, 철다리 그대로 있네. 아이씨.
어, 이, 아니, 언더로 들어갔어.
바다를 조심하도록.
삐설 때, 라커로.
나이스.
언더에서 광고로 가, 관계로 갔을걸? 스나 한 명은? 뭐야, 기건. 지조심.
미션 실패.
아이고.
까비 까비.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언더스나 있나?
어.
수류탄 투척! 날 화나게 한 벌이다.
삐설 때 스나 다운.
나이스. B스나 있고. 어, 이 단 설할까?
B 와봐.
B 왔어.
와봐, 와봐. 와봐.
어, 왔어. 나,
어, 씨발, 아. 미안, 미안, 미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둘, 아, 얘 안 듣는구나.
어.
나이스, 하나.
나이스.
나이스.
수류탄 투척! 비키세요.
미음 비 네 더 도 눌러 시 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아니. 아, 맞다. 안 들었네.
나이스.
미션 성공.
수고했어, 형들.
레드팀 승리.
음.